예, 반갑습니다. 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어, 말이 좀 안 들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칠 회 범일국사문화 콘서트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특히 바쁜 중에도 오신 어, 도의회, 도의회 의원이신 심호섭 의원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시는 분입니다. 어, 도의회 박호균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도의원 김용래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어, 강릉문화원 김화묵 원장님 오셨습니다. 강원 중소기업 회장 최선윤 님께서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강릉불교신도연합회장 이길상님 오셨습니다. 청년회 회장 안상희님 오셨습니다. 강릉노사정 사무국장 윤봉길님 오셨습니다. 포교사단 강원지역단 전상욱 단장님 오셨습니다. 전 강원도 무형문화재 연합회장이신 최종설님 오셨습니다. 제사교구 전 신도회장님 김동식님 오셨습니다. 강릉 도동의 소량 새마을금고 이사장이신 신종인님 오셨습니다. 이 복은 이제 많이 오셨지만은 일일이 다 말씀드릴 시간도 그렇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신 모든 분들을 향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근 사찰에는 어, 현덕사 현종심 오셨고, 보현사 성원스님 오셨고, 어, 정공스님 오셨고, 어, 월정사 학감 지철스님 오셨고, 일월사 재범스님, 그 외에도 오신 스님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clears throat> 덧붙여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제칠 회인데 참 세월이 많이 빠르죠. 저는 여러분들 잘 보이질 않습니다. 에, 제가 벌써 맡은 지도 제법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 이제 처음 시작이, 처음 시작이 뿌리를 내려서 이제 오번에 오신 김홍규 시장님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그 외 각 문화원의 문화 일 맡아보시는 과장님들하고 이제 큰 아주 말하자면 이제 마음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 뜻을 멀지 않아서 곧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큰 기대도 되고 또 노력도 하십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시장님 감사합니다.
어, 이성계 왕이 조선을 개국하고 조선을 팔도로 나누었는데 팔도마다 사람의 성품을 전부 파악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강원도를 아마노불이라고 그래요. 아마노불, 강원도를. 큰 바위 밑에 졸고 앉아서 돌을 닦는 늙은 부처님이 계신 곳이다. 이렇게 강원도를 표현했습니다. 그럼 어째서 강원도만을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 혼자 연구를 많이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 강원도를 한번 살펴보니까 첫째, 삼 대 신라 삼 대 왕이 국사를 모신 범일국사님이 계셨고, 또 지금 보, 어, 보현사가 아닌 보광리에 남국사라고 하는 절이 지금 흔적이 없는데 이번 세미나에 이제, 어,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에 월융국사, 월융국사께서 강릉 출신입니다. 예, 돌아가시기는 영주 부석사 화엄학을 공부하시고 화엄경을 에, 만들어서 한 분을 강릉에다 모셨다는 전설까지, 그, 그런 역사까지 있었습니다. 월융국사님이 강릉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면, 음, 조금 더 올라가면 진선사의 도의국사가 계셨고, 또 올라가면, 아, 의상대사, 그 외에 많은 분들 중에도 특히 강원도의 사리를, 진신사리를 모시고 오신, 어, 의상, 저, 자장율사는 그 소백산, 태백산, 경상도 그런 좋은 산을 다 두고도 유일하게 강원도에만 네 곳에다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셨습니다. 어, 설악 봉정, 오대산 상원사, 적멸보궁, 영월 법흥사, 또 정암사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 강원도는 전부가 부처님의 고장입니다. 산세 하나하나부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고려가 통일하고는, 어, 금강산은 그, 그야말로 부처님 산입니다. 일만 이천 봉 팔만 구암자를 짓고 그 안에 전부 부처님 모셔졌다. 이렇게 표현한 산이 금강산입니다. 그래서 강원도는 태만 나도 여기는 자연으로, 자연으로 부처님과 같은 성품으로 살게 된다. 이런 것이 강원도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범일 국사님이 아, 태어나셨는데, 저는, 음, 아까 그 우리 박도식 교수님 참 훌륭하시고, 어, 정말 정, 우리 강릉에서 모르신데, 아, 이 교수님 말씀도 상당한 또 저도 일리가 있지만은 그보다 한 설을 더 저는 믿고 있습니다. 처녀가 우물에 와서, 아, 해, 해가 물에 뜨는 것을, 우물에 뜨는 것을 바가지로 떠서 마셔서 잉태가 됐다.
이건 참 하나의 설화 같지만은 저는 이걸 믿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 역사가 많지 않습니까? 경주 김씨는 달 아래서 태어났고 경주 박씨는 말 아래서 태어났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 없이 태어나신 분은 여러분 인류의 신앙의 대상인 예수님은 아버지 없이 태어나셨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일대가 전부가 범일국사께서 사십 년을 살고 계신 곳이고, 또 거기가 강릉 그 당시에 도호부가 그 바로 굴산사 안에 있었습니다. 모든 강릉을 들어오는 길은 굴산사를 통하지 않고는 강릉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제가 알아냈어요. 그러면 그 굴산사에서 제가 내려다보면 말이에요. 그 밑에 넓고 넓은 그 널 평야, 그게 전부가 아, 강릉 그 당시에 이 백성들이 사는, 민초들이 사는 곳이고, 여기에서 어, 바로 도호부 속에 법당이 절이 있었고, 그 절과 더불어서 같이 행정을 하고 나라를, 예, 강릉을 다스린 곳이 바로 굴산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부탄에 가면은 왕궁 안에 절이 있어요. 왕궁, 부탄 왕 시대는 왕의 정치인데 왕궁, 왕궁 안에 들은 반을 딱 잘라서 절이고 반은 딱 잘라서 왕궁입니다. 그럼 왕하고 스님하고 같이 정치를 해요, 부탄은. 그래서 여기도 그런 곳인데, 그 넓고 넓은 대지 땅이 말이에요. 굴산사 땅이 오대산도 그대로 지금 전부 오대산 거 아닙니까? 해인사건 어디건 다 있는데 왜 이 땅이 굴산사 땅이 다 뺏겨서 뭐 민간인에게 돌아갔을까? 그러면 범일국사의 땅을 지금 이분들이 세를 살고 있어요. 학산마을 사람들은. 세를 살고 있는 여기에 당신이 계셔야 되는데 말이에요. 계실 곳이 지금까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조금씩 떼가지고라도 다만 이백, 오백 평이라도 좀 주면 거기 당신이 계실 사당을 지어서 거기 모시면 또 그 저 오대서 저 대관령에도 모셔져 있고, 또 당신이 사십 년 살고 여기 계셨던 국사로 계셨던 곳에 또 당신이 계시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음, 어찌든 네, 제가 죽기 전에 이제 얼마 저도 여기 범일국사님이 사셨던 만큼 사십 년을 살았고, 범일국사 돌아가신 연세에 저도 지금 딱 와 있어요. 뿌리를 내리고 제가 어찌든 이것만은 해야 되겠다. 왜? 강릉 분들이 범일국사는 대관령의 신이 되다고 그렇게 다 믿고 있어요. 국사선왕으로. 믿고 있으면 작으나 크나 여러분 다른 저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 자기들 믿는 신은 전부 거기 인생을 다 바칩니다. 일본도 그 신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대관령에 모셔는 범일국사님을 모시고 국사선왕을 모시고 범일국사님 강령을 지켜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거기에 대한 경의를 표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태풍 누사의, 누사 때도 신기섭 시장이 화장실에서 벌벌 떨면서 하나님 찾고 부처님 찾고, 아, 직접 들었어요. 아이고, 대관령 국사스님 좀 살려주세요 했는데, 그때 만약에 수문을 열어내시면 강릉 오천 아파트는 전부 불바다가 다 되고 남대천이 없으니까 강릉 의료원도 다 물바다 되고 딱 그런 상황에 내려간다 해서 강릉을 살렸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저희 생각할 때 대관령 국사선왕신이 이 범일국사께서 살려줬다. 강릉을 살렸다 생각합니다. 매미 때도 그렇고 대관령 산불이 교도소까지 다 내려 강릉을 오는데 정미 시장님 내한테 전화를 해서 큰일 났다고 이거 어떡하냐 할 때 내가 큰 물병에다가 개방감 올라가서 무슨 도적이 있다고 그쪽 뿌리면서 불이 위쪽으로 시내로 들어오지 말아달라고 이렇게까지 나는 내 나름대로 했어요. 그것 다 모두 강릉이 살았죠. 요번에 경포에 큰 불 났을 때도 오죽건 탄다 소리까지, 저 성내동 탄다 소리까지 했습니다. 이랬는데 마침 비가 왔습니다. 그때 어디 있었냐면 우리 가평에 열두 명이 가평에 그 시간이 있었어요. 이 강릉분들하고. 강, 가평에 비가 오는 거예요. 이 비가 강릉을 좀 오게 해달라고 열두 명이 다 앉아서 우리가 기도를 했어요. 조금씩 비가 와서 그나마 다행이다. 아무 그쪽에 성교장도 다 탔습니다. 이것도 나는 생각할 때 강릉의 수호신이신 범일국사께서 강릉을 지켜주신다. 즉 이런 믿습니다. 이 위대한 우리는 범일국사, 국사선왕 또한 신이 돼도 좋아요. 모시고 사는 얼마나 고마운 분들이에요. 육이오 임진왜란 때도 아까 말씀했죠. 범일국사를 그렇게 위대하게 만들어서 김일성이가 솥방을 가지고 수류탄 만들고 뭐 했다고 하듯이 그 범일국사의 신통력으로 임진왜란도 강릉은 아무 사고 없이 잘 지내갔다는 이것도 모두 범일국사의 크나큰 그런 신통력이고 세월은 흘러도 그분의 그 가피력은 반드시 오늘날까지 강릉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십 년을 사셨죠. 당시 묘도 여기다 설치했습니다. 근데 이 율곡 선생은 태어나기만 했지 서울 가서 살고 벼슬하고 돌아가시고도 여기 묘도 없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매일매일 율곡 생각하고 그 어머니까지 우리는 신사임당들 지금 전 세계에 가보면 돈의 가치가 제일 높은 나라 단위들이 미국도 백 달러, 일본도 만 원, 중국도 백 원인데 우리나라만 오만 원입니다. 이 오만 원도 오늘 얼마나 소중히 모십니까? 오만 원짜리 밟고 내올린데 봤어요? 전부 금고에 좋은 데 다 모신 줄 매일매일 맞죠? 모시고. 어? 오천 원도 그렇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 사십 년 동안 사시고 이 굴산사 말하자면 이 위대한 어른을 지금 세상에 내가 뭐 잘못입니까? 어찌든 진영각을 지어서 당신 영재, 아까 제일 먼저 나온 사진 봤죠? 그 영재를 모셔놓고 일 년에 두서너 번씩 가서 참배 드리고 제사 지내고 오는 사람마다 여기가 범일국사 계셨던 곳이 알리면 얼마든지 강릉에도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김홍기 시장님도 큰 박수 한번 보내고, 특히 심호섭 우리 도의원님 진짜 애를 많이 쓰시는데 일 년에 우리가 네 차례씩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 마음속에 범일국사님의 위대한 그 정신, 무슨 스님으로 떠나서 위대한 정신을 꼭 잊지 말자는 그런 큰 뜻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일 부, 이 부 순서 전부 다 자양하게 다 잘 만들었는데 여기 또 많은 협조해 주신 분도 있고, 이따 인사를 하지만은 우리 김영기 사무국장이 그 당시에 굴산사 있을 당시에 아마 범일국사 제자인가 봐. 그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대단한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한 번만 더 내가 시간이 좀 지나면 죄송합니다만은 합장 한번 해주시고 나무아미타불 딱 열 번만 불러주세요. 같이 내하고. 그럼 내가 그 다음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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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우리 한국의 종단을 이끌고 두 분이나 총원장을 하시던 우리 해봉당 자승 큰 스님이 열반에 계셨어요.
여기 안 오는가 보다, 그지? 안 오는가 봐.
그거는 총원장도 하고 연세는 나이는 연세는 칠십이지만은 총원장도 두 분이나 하고 또 총회의장도 하시고 우리 종단에 두루 걸치고 또 마지막으로 자기가 한번 삼보사찰을 한번 걸어야 되는데 지리산, 가야산, 영축산을 이십 일만 긴 세월을 죽을 고생을 하고 한 번씩 걸어도 보시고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부처님 사십오 년 동안 걸, 걸으시며 고행하신 인도를 또 맨발 저, 그, 걸어 죽을 고생을 하고 인도가 얼마나 열악합니까? 소똥밭 개똥밭을 밟으면서 그, 그래도 보셨고 다 하신 나머지 마지막엔 자기 할 일을 또 대한불교 젊은 청년 불교대학을 앞으로 이 학생들을 전부 부처님께 귀의시켜서 불교를 발전해야 되겠다는 이거 해서 큰 구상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 만들어 놓고 어, 이번에 열반이 되셨어요. 열반 드는데 불교에서 최고의 도인이 아니면 도인이 아니면 감히 꿈도 꿀 수 없는 어, 이 열반이 지금 자성스님 한 열반입니다. 어, 바로, 바로 등신 자기 육신을 부처님 공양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만 해도 불이 뜨거워도 날 살려 두고 뛰는데 방에 앉아서 소신공양을 한다는 것은 이거는 도인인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성스님이 내일 영결식을 하는데 우리 모두 가보지는 못했지만은 종단의 귀한 공으로 나라에서도 큰 상을 주셨더구만요. 그리고 우리 여기서 모두 아미타불 열 분을 부르면서 마음속으로 자성스님 극락세계 가시고 다시 오셔서 우리 불교를 중흥시켜 달라는 큰 뜻을 영전에는 못 가더라도 다 함께 같이 여기서 오늘 기도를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잘 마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범일국사 선양회 청우 대종사님께서 여러 의미 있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